달에서는 과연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독일의 한 아마추어 천문학자가 달을 가로질러 이동하는 거대한 무언가를 발견했는데 그것은 분명히 인간에게서 유래한 것도 아니고 나사나 다른 국가 우주국이 보낸 것도 아닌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혹시 이 물체가 UFO인 건 아닐까요? 사람들이 달을 관찰한 이후로 우리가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 있을 수 있을까요? 달의 미확인 비행체 이야기는 이렇게 탄생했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보면 소름이 돋습니다. 달은 지구에 단단히 붙어있는 천체입니다. 이 유대의 특별한 특징은 달이 조석 고정되어 항상 지구를 향해 같은 면을 보여준다는 사실이며 수천 년 동안 그 누구도 반대편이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 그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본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달이 항상 강렬한 추측과 억측, 그리고 터무니없는 이야기의 중심지였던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현대에 와서는 많은 아마추어 천문학자들이 지구 위성인 달의 아름다움을 즐기거나 혹시 달에서 생기는 이상 현상을 직접적으로 관찰하기 위해 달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독일의 한 아마추어 사진가가 망원경으로 달을 바라보다가 이 현상을 목격하였습니다. 빛은 처음에는 작았으나 은은한 붉은 빛으로 보이는 이 영상은 흥미를 단번에 불러 일으켰습니다. 도대체 이 빛은 무엇일까요? 나사는 일반적으로 달 앞에 나타나는 것처럼 보이는 빛 현상과 반점을 태양빛을 반사하는 위성으로 설명합니다. 그러나 이 물체는 확실히 위성이 아니라는 것을 즉시 바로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 물체는 천천히 달에 접근하는 것처럼 보이며 달 앞을 지나가지 않는다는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이 물체는 달의 표면을 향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며 갑자기 빛이 삼각형 모양으로 산란됩니다. 빨간색 빛은 더욱 뚜렷해지며 이 물체는 점점 더 신비로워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구에서 볼 때는 작게 보이지만 달의 크기에 대비하면 거대한 물체임에 틀림없습니다. 어느 순간 빛의 흔적이 사라져버리는데 마치 거기에 없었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해당 영상이 공개된 이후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이 물체가 무엇일지 대해 여러 추측이 나돌았습니다. 영상이 진짜일까요? 아니면 조작 영상일까요? 우리는 모두 잘 모르고 살지만 달 주위에 이상한 물체와 빛이 나타나는 현상은 거의 매일 두세 번씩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여기에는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달 주변의 빛을 목격한 수십 개의 비디오와 사진이 축적되었습니다. 때로는 달이 밝게 빛날 때에도 하나, 둘, 세 개의 눈에 띄는 빛이 보일 수 있습니다. 빛만큼 밝게 보이지 않는 현상도 보입니다. 어떤 것은 달 앞에 어두운 점으로 보입니다.
과학자들은 밝은 빛을 일시적인 달 현상 또는 TLP로 설명합니다. 달에서 특이한 빛 관측에 대한 보고는 6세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오늘날에도 과학자들은 달의 모습에 일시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빛, 색깔 변화, 심지어 밝은 어두워짐을 관찰해 왔습니다. 위니프리트 캐머런에 의하면 이 일과성 월면 현상, 즉 TLP는 크게 다음 5가지 특징으로 분류됩니다. 첫 번째는 밝아짐 현상, 두 번째는 어두워짐 현상, 세 번째는 기체상 현상으로 안개, 그 밖에 흐려짐을 포함하는 기체상의 형태가 나타납니다. 네 번째는 적색화 현상으로 붉은색으로 물드는 현상이고, 다섯 번째는 청색화 현상으로 녹색, 파란색 또는 보라색으로 물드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늦어도 18세기부터는 관측되었으며 그 원인으로는 관측 망원경의 이상이나 햇빛과의 상호작용, 달의 지각 활동, 달 내부의 가스 분출 등이 추정되고 있으나 정확히 원인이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 이 현상은 1958년부터 체계적으로 분류되었지만 아직까지 아무도 설명을 찾지 못했습니다. 극도로 이상한 TLP 현상에도 불구하고 과학계는 외계인과 달에서의 그들의 활동에 대해 아무것도 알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달 내부에서 빠져나가는 가스가 태양광선을 반사해 우리가 처음에 봤던 붉은 빛 같은 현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기타 TLP는 파란색으로 빛납니다. 녹색, 심지어 보라색까지 모든 것이 완전히 정상적이며 설명 가능하다고 합니다. TLP는 조명과 같은 작은 점부터 더 큰 빛나는 영역까지 다양합니다. 때때로 그들은 짧은 수명의 섬광이나 달 표면에 미묘하게 변화하는 색조로 나타납니다. 아폴로 비행사 닐 암스트롱과 버즈 올드린조차도 1960년대 말 달을 산책하는 동안 달에 완전히 혼자가 아니었고 여러 우주선이 그들을 관찰하는 것을 보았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나사는 모든 것을 은폐하고 싶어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아폴로 15호 미션에 참가한 우주 비행사 제임스 어윈이 녹화한 것으로 알려진 이 영상은 결코 은폐되거나 조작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이것이 비행 접시와 매우 흡사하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어하지 않았습니다. 공식적인 논평은 겉으로 보이는 물체가 빛의 반사일 수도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아래에 드리워진 그림자를 살펴보십시오. 이는 원반 같은 물체가 달 표면 위에 떠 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매우 유사한 것을 여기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나사는 그것이 바위라고 주장했지만 그림자는 공중에 떠 있는 무언가를 드러냅니다. 이 모든 것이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마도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달에 외계인이 있었다는 확실한 증거는 없지만 몇 가지 흥미로운 단서는 있습니다.
1970년대 영매 잉고 스완은 FBI로부터 원격 관찰을 통해 달을 관찰해달라는 요청을 받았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스완은 달의 반대편에서 고도로 지능적인 외계인이 광산을 채굴하는 것을 영적으로 보았습니다. 달에서의 채굴에 관한 소문은 나사에서의 관측과 현대 망원경보다 오래전부터 존재해왔습니다. 잉고 스완은 몇 세기 전에 달에서 활동하는 사람이나 사람이 살고 있다는 영적 생각을 떠올렸고, 나중에는 이 사람 혹은 사람들이 달의 빛을 담당할 수 있다는 영상도 떠올렸습니다. 스완은 10년 동안 자신의 임무에 대해 침묵해야 했고, 그 후 UFO 연구자와 초자연적 현상 애호가들로 구성된 소수의 헌신적인 커뮤니티만이 그를 믿었습니다. FBI로부터 요청이 있기 몇 년 전, 영매 스완은 최초의 탐사선이 목성에 도달하기 오래전에 목성의 대기를 정확하게 스캔한 존경받는 과학 영매였습니다. 거기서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1959년까지 어떤 인간도 달의 뒷면을 본 적이 없었다는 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까? 러시아인들은 그해 달 주위에 루나3를 한번 보냈지만 대부분의 이미지는 러시아만 알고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냉전시대 미국의 극도로 적대적이었던 이 나라가 달 뒷면에서 무엇을 보았는지 아무도 알 수가 없었습니다. 나사의 달 궤도선 1호는 1966년까지 달 뒷면에 도달하지 못했고, 험준한 풍경을 제외하면 달 표면 뒤에는 우리가 아는 볼거리가 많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탐사선이 달 표면의 세부 사항을 보여주지 못하거나 분화구에서 채굴 중인 외계인을 발견할 수 없었다는 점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구글 어스처럼 지구를 들여다볼 수 있듯이 구골문의 고해상도 이미지 덕분에 달 뒷면을 샅샅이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아마추어라도 달을 스캔하고 모든 돌들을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지구를 샅샅이 보는 것처럼 볼 수 있으나 때로는 위성 이미지의 어떤 영역은 의심스러울 정도로 흐릿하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일반 지구인이 그곳에서 일어나는 일 중 일부를 볼 수 없다고 가정하거나 의심을 하게 하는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TLP를 사용하여 개별 조명을 설명하는 것은 여전히 의미가 있을 수 있지만 무리를 이루어 날아다니는 세 개의 조명은 어떻게 생기는 것일까요? 나사가 아마도 달에서 신비한 가스 방출로 생겼거나 지구에서는 볼 수 있는 빛 현상이 없기 때문이라고 모든 것이 완전히 정상이라고 선언한다 해도 우리는 달 표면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할 것입니다. 세 개의 점을 연결하면 항상 같은 모양, 즉 일반적이고 쉽게 알아볼 수 있는 삼각형, 꼭 피라미드 같은 모양이 됩니다. 이 모양은 달과 지구에서의 UFO 목격과 관련하여 자주 나타납니다. 사진 속 대표적인 조명 세 개는 중앙에 있는 우주선의 모양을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밝습니다.
이러한 비행 물체 같은 현상은 지구상 거의 모든 곳에서 정기적으로 발견되고 보고됩니다. 2021년에는 영국의 허퍼드 C7가 촬영한 이 이미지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같은 해 이러한 비행 삼각형 중 하나가 캘리포니아 상공에 나타났고 1년 후 매우 유사한 UFO가 카레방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러한 목격 빈도를 감안할 때 우리는 지구와 달 주위의 비행 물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자문해야 합니다. 이 질문은 UFO 열성팬과 보조 연구자들의 의견도 엇갈립니다. 일부는 외계인이 우리를 감시하고 있다고 믿고 다른 일부는 일반 세계 인구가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에 외계 종족이 정부 또는 특정 조직과 접촉을 유지한다고 가정합니다. 다른 잉고 스완이 말했듯이 그곳에서 원자재를 채굴하기를 원하거나 미국 혹은 지구와 연결되고 싶어하는 외계 존재들을 위한 일종의 중간 기착지 또는 기지가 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잉고 스완은 자신이 달에서 본 외계인들은 인간에게 우호적이지 않았고 스완 자신처럼 정신적 재능을 타고났다고 말했습니다. 외계인들은 스완의 존재를 깨달았을 때 화를 냈고 스완이 FBI에 이 사실을 이야기하자 FBI는 즉시 달 스캔 시도를 중단했습니다. 물론 우리는 주변에 성격이 나쁜 외계인이 있다면 이것이 미래의 달에 있는 인간과 어떻게 작동할지 끔찍한 일입니다. 반면에 달은 지구보다 훨씬 작지만 방해가 되지 않을 만큼 충분히 큽니다. 그리고 나사, FBI, 미국 정부가 달에 있는 사람들과 접촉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동안 제기되었던 화성의 얼굴, 화성의 사람 모양, 지하로 들어가는 입구 등은 모두 허구일까요? 아니면 현실일까요? 대부분의 경우 이러한 물체를 파레이돌리아라고 합니다. 파레이돌리아 현상은 우리의 뇌는 우리에게 친숙한 어떤 것과 관련이 있는 돌이나 모래 언덕과 같은 무생물로부터 이미지를 생성하는 기능이 있는데 이 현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물체, 즉 우리는 건물처럼 보이는 사람, 뼈 또는 사물과 구조물 같은 돌멩이, 그림자 등을 보고 실제로 건물, 사람, 어떤 구조물로 연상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페리돌리아 중 다수는 현재 가면이 벗겨졌습니다. 최신 화성과 달 탐사선 덕분에 이러한 현상이 다른 각도에서 관찰되고 설명되었습니다. 따라서 많은 UFO 및 외계인 목격 중에는 확실히 많은 오해나 착각, 심지어 가짜도 있습니다. 오늘 본 달의 현상은 마치 유사 피라미드처럼 의심스럽게 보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우리가 달의 자연현상을 파레이돌리아 현상으로 마치 UFO처럼 느끼는 것은 아닐까요? 마치 그것은 외계 생명체가 달에 머물다 간다는 착각에 빠지기 쉬우나 달에 갈 거면 지구에 왔다 가지 왜 달에 갈까요?
이런 건 아마 우리의 착시일 수도 있습니다. 이 사진은 많은 추측을 낳았고 다시 한번 달의 비밀 지하 외계인 기지에 대한 온갖 루머가 생겨나기도 했습니다. 달 내부에는 약 100m 길이의 우주선이 숨어 들어갈 수 있는 수많은 구멍이 있다고 합니다. 이상하게도 유명한 과학자들조차 이제 달의 내부가 비어있다는 증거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지진계가 마치 다리 속이 비어있는 것처럼 이상하게 공명하는 월진을 기록했기 때문에 발생했습니다. 월진은 일반적으로 달의 지질학적 과정으로 인해 발생하는 매우 약한 진동으로 발생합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는 운석이 부딪혀 달을 관통하는 강한 지진이 일어나 달의 지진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이는 저 빛이 달 가운데가 비어서 생긴 월진현상으로 생긴 빛일까요? 우리는 지금 현재 지구로부터 제일 가까이에 있는 달에서 생긴 이상 현상조차 명확히 밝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확신을 하는데요. 저 물체는 UFO는 확실히 아닌 듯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또 만나요. 안녕.